번. 자, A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사라는 애가 이렇게 되어 있었을 때 x의 범위는 나오고, 자, 두 번째 됐을 때 로그 이의 x의 제곱 이케이 로그 이의 x 플러스 k 플러스 일 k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 들어갈게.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에 로그 x가 k 마이너스 일보단 크거나 같고 k 플러스 일보단 작거나 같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이때의 x의 범위는 x 범위로 표현을 하면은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지. 지수로 만들어 가지고 어, 해도 되고, 지금 로그 이에 어, 여하튼간에 이렇게 지금 만들어주게 이제 범위가 나왔어. 자, 근데 A와 B의 공통 범위는 공집합이 아니다야. 공집합이 아니라는 거는 공통 범위가 존재합니다 라고 되어 있겠지. 자, A라는 거를 갖다 먼저 표현을 해보자. A라는 애가 일에서 사까지래. 그러면 공통 범위가 하나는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B라는 얘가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이라고 사라고 놓았었을 때 이 될 수도 있고 요렇게 될 수도 있겠지. 어떤 경우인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우리가 공집합이 아니란 거는 존재를 해야 되는데, 자 보자. K가 지금 정수 K를 물어봤지? 자, K에다가 영을 한번 넣어볼게. 그럼 이분의 일이야. K에다가 이에 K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갖다가 보면은 항상 영보다 커. 영보다는 무조건 커. 그지? 영보다는 크단 말이지. 그러면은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다 보니 얘라는 값은, 가지고 있는 값은 이 케이 플러스 일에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음, 이의 k 마이너스 일은 뭐 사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제 여튼 그 값이 어떤 값보다는 어떤 기준점을 조금 잡아줘야 돼. K 값의 정수 부분을 나타내야 되다 보니까 그러면 항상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일보다 작던지 얘보다 작던지 얘보다 작게 되겠지. 그래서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세 가지 경우에 다 만족을 해. 자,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을 보자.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은 일하고 사 사이든지 얘보다 크든지 얘보다 사보다 크든지지. 그러면 항상 이의 k 플러스 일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세 조건을 만족을 할 수가 있어. 어, 이거를 각각각 구해도 되는데 어차피 각각각 구해봤자 나중에 공통범위로 해서 전체에 다 만족하는 것만 나오기 때문에 이걸로 한 번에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러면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의 이 제곱이랑 같다라고 놓을 수 있으니까 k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은 이의 영 제곱이 돼서 k 플러스는 영보다 커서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k라는 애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거의 정수 k의 정수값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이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다섯 개가 되겠다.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얘는 이 세 가지 조건에 보면 다 사보다 작아야 돼. 다 사보다 작고 얘 값은 다 일보다 커야 돼. 어느 쪽에 있든 간에. 그지? 어? 얘, 여기선 사보다 작고 여기서도 사보다 작고 봐봐. 여기에 해당하는 이의 k 플러스 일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지. 그러면 공통 범위가 어떻게 돼? 일이지? 적어도 일보단 커야 돼. 이렇게 공통 범위로 나중에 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문제 푸는 거라고. 이걸 좀 쉽게 하는 방법을 좀 이해 좀 해봐.